안녕하세요, 해피팡이에요. 오늘은 친한 언니가 디테일링 세차를 배우고 싶다 그래갖고 차를 가져왔는데요. 보시다시피 차 상태가 아주 메롱해서 너무너무 재밌는 세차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즐거운 세차 시작해볼까요?
해피팡이 처음으로 하는 남의 차 세차예요. 디테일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차라고 해서 긴장도 되고 떨리지만 그래도 너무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제일 힘들어하는 코일 발매트인데요. 얘가 안 닦은 지가 진짜 오래됐나 봐요. 얘는 오늘 푹푹 닦아야 되는데 닦는 방법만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화이팅 해볼게요. 앞쪽에 빡빡. 근데 중요한 건요, 코일 매트는 그냥 이렇게 문지르면 안 되고요. 이렇게 다 두들겨 주셔야 돼요. 자, 지금부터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요렇게 붓으로 여기에 다 문대면 돼요.
우리 보통 우리 보통 카센터에서 그냥 촥 하고 그냥 팍.
그러면 어, 그거는 <laughs> 코팅이 돼서 깨끗한 엔진룸만. 이건 지금 보시다시피 닦아도 이 모양이죠?
어.
여기는 아주 빡빡 닦아줘야 돼요.
네.
그래서 여기다 붓을 잘 씻어가면서 하셔야 돼요.
네. 네.
음, 자, 저기 힘을 너무 주면 오히려 안 닦여요.
어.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지금 두 분이서 되게 열심히 닦고 있는데 점점 하얘지고 있어요. 완성된 게 너무너무 기대되는 거 있죠? 팔에 묻으면 안 되니까 조심하세요. 약품이 독한 거라.
라라라라잔. 대박이죠? 완전히는 못 닦았지만 그래도 황골 탈 때 했어요. 엔진은 오늘 처음으로 물을 뿌려봤거든요. 속이 다 개운하네요. 제 차도 한번 뿌려볼까 싶어요. 근데 어, 완벽하게 깨끗하진 않지만 오늘은 유리막이랑 그래픽 코팅을 해야 돼서 시간이 없는 관계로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 할게요. 그럼 다음 준비 시작! 뿌려주십시오, 형부. 꼭 골고루 뿌리셔야 돼요.
어, 저희 우리 아,
아니, pre-wash라고 때 녹여주는 거 일 차. 잠깐만.
때 불리는 거네요.
타르 제거제요. 타르 제거제. 일반 세제로 안 지워지는 거. 자, 드디어 유막 제거 할 건데요. 오늘은 얇은 걸로 테이핑을 했어요. 지난번에 두꺼운 걸로 테이핑을 했더니 접착제가 많이 남아가지고 닦느냐고 너무 고생했거든요. 자, 오늘도 즐겁게 유막 제거 시작해볼게요.
이거 해서 두 개를 틀어야 되잖아.
어, 위에를 같이 잡아야 되니 여기를 눌러야 돼.
여기 잡고.
어, 눌러줘야지 얘가 제거가 돼.
이렇게?
어.
형부 있잖아요. 그거 하고 이렇게 젖은 걸레로 닦아봐요.
네.
그래갖고 물이 쫙 먹으면 유막 제거가 된 거고, 안 먹고 이렇게 몽골몽골 뭉치면 유막 제거 덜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유막이 하나도 안 붙었나 봐.
네? 아니 거기 약품을 안 썼잖아요.
여기는 이쪽.
형부 약품을 하고 해야죠. 약품도 안 뿌리고 그냥 하시면 어떡해요?
아, 나는 다 뿌려놓은 줄 알았어.
아니요, 아니요.
아, 유막이 하나도 안 붙었나 봐.
<laughs> 유막이 안 낄 수가 있나. 어. 요거를 콕콕콕콕 문질러 이게 좀 펴가지고 기계 돌리시면 돼요.
네.
어머, 우리 형부 왜 이렇게 순수하셨을까? 하기 싫으신가? <laughs> 여기 봐봐, 언니 이렇게 문질르고 지나갔죠? 놔두면 이렇게 빵꾸 나죠? 이거 유막 때문에 그래요.
안 된 거라고.
어, 유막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뒤집어서 또 한쪽.
바닥 씻기듯이.
응, 위아래로는 안 돼. 가로로만. 왔다 갔다 하고 반드시 빨아. 아우, 우리 언니 아주 그냥 모범생이네. 언니 너무 넓은 면적을 쓰고 있어요. 응. 그렇게 넓게 너무 많이 닦을 때는 한번 뒤집어줘야 돼요.
이거 이거 차에 대이면 안 돼요. 주유구는 항상 닦아야 돼요. 이 틈 닦아주셔야 돼요. 백미러 틈 여기, 여기랑 여기 여기 닦아주세요.
응. 아,
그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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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두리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예. 문제가 생겼는데요. 여기 지금 음, 철분하고 타르가 배겨서 울퉁불퉁 지금 이게 박힌 거거든요. 이걸 원래 클레이로 빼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그럴 수 없어서 이걸 뿌려서 살살살살 닦아서 이걸 빼줘야 돼요. 이게 있는 상태에서 아니 이거 매끈해지잖아요.
그 찢긴 거 아니야?
이렇게 만지면 여기 만져보세요. 없어지죠? 아니, 아니, 아니 그렇게 막 긁지 마시고 이렇게 이렇게 만져보세요.
응.
울퉁불퉁 하잖아요.
응.
요거를 얘를 칙칙을 뿌려가지고 부드럽게.
자, 걸레 빨았어.
어, 그거 형부 줘요.
자, 두 개 있다. 두 개야. 두 개 양쪽 양쪽 손 흐르고 있어. 나 저 빨래도 빨개.
어.
깨끗하게 빨았어.
이렇게 뿌려가지고 쭉쭉쭉 닦아주면 돼요.
응? 응. 아, 전체가 아니고?
여기 밑에 지금 심해 이런데 이런데 예, 까맣게 보여.
응? 네. 밑에가 원래, 원래 그렇지.
그러니까요. 그거 제거해줘야 돼요. 이게 코팅이 잘 돼 있으면 이게 잘 안 들러붙는데 이게 지금 코팅을 안 해갖고 다 들러붙어서 도장을 파고드는 거거든요. 힘주지 말고 부드럽게 제거해주세요. 언니 여기 틈 빠른 걸레 갖다가 닦으면 돼.
이거 마른 거 말고.
아, 빠른 거. 언니 아, 여기 닦을 때는 걸레에다 뿌려서 해야 돼요.
언니 이제 비벼요.
이렇게 연락이 안 되잖아.
삭삭 비벼. 사정없이, 인정사정없이.
다 했어요.
뒤, 뒷유리.
뒤에는 뒤
옆, 옆유리 다 해야 돼요. 옆, 안쪽, 옆, 요, 요.
옆에 동조사 다 점수수 다 여긴 했다. 저게 뭐야? 아, 지금 왜 그래 표정이.
<laughs> 형부 이미 지치신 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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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건 유리만 쓰는 걸래요. 응, 그거 다른 데 쓰면 안 돼요. 요렇게 짜서요.
그거는 안에 닦으라는 거잖아.
여기 플라스틱 있는데 광택을 살려주는 거예요.
그거 내가, 그거 내가 산 게 그거야.
아니에요. 그건 그냥 실내 클리닝이에요.
방금 삼 개월 지속형이라고 그래서 나
이렇게까지 안 살아요.
그런 거 같더라고.
음, 천천히. 네, 플라스틱만 가죽에 닿으면 안 돼요.
그죠?
얼룩져요. 우리
안 해도 돼요?
네?
안 해도?
아, 플라스틱 심한데 하고 싶으시면 하세요. 저는 문짝만 해도 될 것 같은데. 네. 비벼 언니, 빨리 비벼. 오늘 이렇게 해서 세차 마무리 다 했는데요. 아, 생각보다 많이 깨끗해져서 기분은 되게 좋네요. 오늘도 세차 성공!
아, 오늘 태어나서 처음 디테일링 세차를 접해보셨는데 저희 소중한 언니와 형부와 함께 즐거운 세차를 해서 저는 즐거웠거든요. 근데 우리 형부의 소감이 너무 궁금해서 한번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해피팡 선생님한테 오늘 많은 걸 배웠습니다. 다섯 시간 동안 어, 힘들게 어, 세차에 대해서 처음으로 한번 배워봤는데 너무나 많은 도움이 됐고요. 어, 앞으로 음, 우리 해피팡 선생님한테 배운 대로 열심히 차를 이쁘게 깨끗하게 잘 가꿔서 해피팡 선생님한테 어, 배운 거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약속하시는 거죠, 형부?
네.
약속. 도전!
약속 도장.
지금까지 해피팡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